차! 차! 직접 매입한 차만 고쳐서 파는 차덕근입니다. 중고차 경력 이십 년의 중고차 상사 대표가 추천하는 정말 정말 가성비 좋은 중형 세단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자, 보십시오. 엠보싱까지, 보스, 사운드까지, 프리미어 최고 등급이죠. 파노라마, 루프선까지. 어떤 차량인지 눈치채셨나요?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sm6 이 점 영 휘발유 프리미어 모델 준비했습니다. 타 브랜드에서는 만나볼 수 없는 정말 풍부한 옵션과 등급, 거기다가 최고의 가성비까지 갖춘 sm6 차량, 정확한 스펙과 옵션 만나보러 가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르노 sm6 이 점 영 지디이 프리미에르 모델이고요. 십구 년 구월 등록, 이천이십 년식으로 나온 그런 차입니다. 물론 렌트 이력도 없고요. 누유누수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아, 하지만 아쉬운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 사고가 있고요. 인사이드 쪽에 단순 판금, 백 패널 쪽에 단순 판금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행상엔 전혀 이상 없고요. 잘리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진짜 무방한 사고 같습니다. 놀라지 마시고요. 오직 구독자 한 분께만 천백구십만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에르 등급의 추가 옵션 전부 다 들어간 sm6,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정품 엘이디 라이트가 이쁘게 박혀 있습니다. 타이어 보실게요. 타이어 어우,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뒷타이어도 똑같은 미쉐린 타이어로 들어가 있고요. 뒷타이어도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 휠도 깨끗합니다. 그러면 실내 옵션 살펴보시러 가시죠. 키 두 개 있고요. 누르지 마시고 손잡이에 넣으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누르거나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나파 가죽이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운전석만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앞뒤, 그레인, 문짝에도 다 적용이 되어 있어서 진짜 이쁘게 타시면 될 것 같고요. 파노라마 루프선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 거고요. 일발 시동 합격이고요. 핸들 잠깐 돌려보겠습니다. 핸들에서 이상한 소리 안 납니다. 스마트 크루즈에 거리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예, 핸들 까짐 없이 완벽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조수석까지 이지 액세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마찬가지고요. 시동 끄고 켜고 내리고 그럴 때 의자가 앞뒤로 빠집니다. 조수석까지 되니까 개이득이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또 안 움직이면 안 되니까 르노 삼성의 필수 옵션 S링크 보시고 계십니다. 후방 카메라 넣어보겠습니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천만 원 초반대 가격인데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오토매틱 하이 빔, 운전 피로도 경보 시스템. 아우, 입 아파 죽겠네요. 장난 아닙니다. 에어컨 테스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풍, 열선, 통풍, 열선 들어가 있고요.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파킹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조그 셔틀 다 돼 있고요. 에어컨 아까 틀어봤는데요. 지금 시원하게 나옵니다. 이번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선 시트 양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헤드레스트가 어우 진짜 푹 기대고 자고 싶을 정도로 진짜 이쁘고 멋있게 돼 있네요. 거의 안 쓴 것처럼 빵빵합니다. 뭐 제가 항상 뭐 마찬가지지만 오늘도 이 차 마진 없이 가겠습니다. 타 브랜드에서는 만나지 못하는 이 옵션과 가성비, 제가 이 차량 천백구십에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전화 빨리 주시면 됩니다. 자, 진짜 차 좋습니다. 농담 아닙니다. 생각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